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믿음의 차이가 있는 것처럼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데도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명하셨고, 기도를 명하시면서 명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성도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기도의 필요성은 알지만 실제로는 기도하는데 시간을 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구하면 주신다는데 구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저런 일들이 있고 마음은 분주하고 생각은 다른 데 가 있고, 그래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시간이 점점 더 줄어들어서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 능히 넘치게 하여 주기를 원하는데 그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계시는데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누리지를 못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린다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잘 되거나 이 세상에서 잘 나가는 것만을 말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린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이 자라가면서 영성도 동시에 깊어져 가고 시대의 흐름을 분별할 줄 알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으면서 이 세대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 삶을 살아내는 것이 축복이에요. 예수를 믿으면 생명을 얻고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누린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는데, 영생을 누린다고 하는 것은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을 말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교제하고 교통하고 그분과 함께 푸른 초장을 거닐면서 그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며 그분이 주시는 마음의 평안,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영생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신앙이 분명한 사람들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크고 작은 어려운 일들도 만날 수 있고 고통도 만나게 되지만 그 앞에 쉽게 무릎을 꿇거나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정면으로 맞짱을 뜨기도 하고 돌파해내기도 하고 뚫고 나가기도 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여호수아 17장에 있는 말씀은 요셉 자손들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13절까지 있는 말씀은 요셉의 장남인 므낫세 지파가 땅을 기업으로 받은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14절 말씀부터 18절까지 있는 말씀은 차남인 에브라임과 장남인 므낫세를 합쳐서 요셉의 자손이라고 부르는데, 이 요셉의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불만과 불평을 쏟아놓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큰 민족이 되었는데 왜 우리에게 기업으로 유산으로 준 땅은 이렇게 적은 땅입니까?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삼림을 개척해라. 우리가 가려고 하는 그 삼림에는 철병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철병거를 가지고 그들이 강하다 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들을 쫓아낼 수 있다. 개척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우리가 읽은 내용이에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들어야 할 말씀이 무엇인가 살펴보면, 하나님이 주신 복을 우리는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했을 때 그것은 저절로 내 것이 되는 법이 없어요. 저절로 내 것이 된 것은 예수를 믿는 은혜를 주셔서 영생을 얻게 하신 것, 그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의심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정리가 안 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는 것은 우리의 수고와 노력과는 상관이 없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 이렇게 부르죠.
그런데 그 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수없이 많은 것들을 약속하셨다 하더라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내 것이 될 수 있어요. 저절로 내 것이 되는 법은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12지파에게 땅을 다 유산으로 나누어 주지 않습니까? 땅을 기업으로 분배해 주는데, 기업으로 분배해 주었다고 해서 그 땅이 그 지파의 땅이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땅에는 가나안 원주민들이 여전히 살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들을 정복해야 그 땅이 내게 주신 기업이 될 수 있어요. 유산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11절 말씀에 보면 읽진 않았지만 잇사갈 지파에도 아셀 지파에도 므낫세 지파의 땅이 있었어요. 잇사갈과 아셀 지파가 유산으로 받은 그 땅에도 므낫세 지파 땅이 있는데, 여기 있는 말씀에 보면 벳스안과 그 마을들, 이블르암과 그 마을들, 또 주민과 그 마을들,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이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잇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에도 므낫세 땅이 있는데, 그러나 12절 말씀에 땅은 주어져 있는데 12절 말씀에 보면 문장의 흐름이 바뀌어요. 그래서 문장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는 접속사가 사용이 되는데, 그러나 므낫세의 자손들이 가나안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는 거예요. 가나안 주민을 쫓아내지 못해요. 하나님이 기업으로 축복의 땅으로 주셨는데 쫓아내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눌러 앉아요. 므낫세 지파 사람들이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쫓아내는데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의지가 희박해진 것을 파악한 이 가나안 족속이 마음에 결심하고 그 땅에 눌러 앉아버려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에요. 므낫세 지파가 능히 정복할 수 있는 땅이에요. 그런데 쫓아내지 못해요. 쫓아내지 못한다고 표현되어 있지만 가나안 족속이 므낫세 사람들을 살펴보니까 의지가 희미해. 자신들을 쫓아버리겠다고 하는 의지가 희박한 거예요. 그래서 결심하고 눌러 앉아요. 이것은 므낫세 지파의 안일함, 이 신앙적인 나태함, 이런 것들이 모여져서 나온 결과입니다. 성도들의 힘, 하나님의 자녀들의 힘은 믿음에서 나와요.
무력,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므낫세 지파 사람들이 지금 약해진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데서 나오는 그 힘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이 이미 파악을 했어요. 의지가 별로 없어요. 자신들을 쫓아내겠다고 하는 의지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결심하고 눌러 앉아버리고 말아요. 그러면서 시간이 흘러갑니다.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흐른지는 모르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이 강해졌어요. 므낫세 지파가 강해지니까 거기에 결심하고 눌러 앉은 가나안 주민들을 이제는 쫓아내지 않아요. 전에는 힘이 없어서 쫓아내지 못했어요. 힘이 생겼어요. 그러면 쫓아내야 되는데 쫓아내지 않아요. 왜? 종으로 부려먹기 위해서, 나무 베고 물 깃는 노역을 시키기 위해서 쫓아내지 않아요. 그래서 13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함께 살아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이제 이스라엘의 타협론이 등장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말씀을 우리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너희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에 살고 있는 가나안 주민들을 쫓아내고 그 땅에 정착해라. 만일 너희가 그들을 쫓아내지 아니하고 그들과 함께 살기를 원하면 그들이 너희에게 눈에 가시가 되고 옆구리를 찌르는 것이 되어서 너희들이 그들 때문에 괴롭게 될 것이다. 이게 민수기 33장 55절 말씀이에요. 므낫세 지파에게 딱 맞는 말씀을 하나님께서 미리 하신 거죠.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게 될 때 그 땅의 거민들을 쫓아내지 아니하면 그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고 너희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서 그들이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므낫세 지파는 하지 않아요. 힘이 생겼어요. 힘이 없을 때는 쫓아내지 못했어요. 그런데 힘이 생겼어요. 이번에는 쫓아내지 않아요. 노역을 시키는 거예요. 종으로 부려먹는 거예요. 그들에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일찌감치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그들 때문에 괴롭게 될 것이다. 그리고 무서운 말씀은요, 민수기 33장 56절 말씀이에요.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내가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이게 무슨 뜻인 줄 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주민들을 쫓아내지 않고 그들을 진멸하지 않으면 그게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그들을 쫓아내고 그들을 진멸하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인데, 너희가 만일 그들을 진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함께 살려고 내버려두면, 남겨두면, 몰아내지 않으면 가나안 주민들을 진멸하고 쫓아내겠다고 했던 그 생각을 너희들에게 행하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도 앗수르에 망하고 남유다도 바벨론에 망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남유다가 망하게 되는 것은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의 죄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기도 하지만, 일찌감치 수백 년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의 성취가 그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들 때문에 괴롭게 될 것이고 이들을 진멸하기로 했던 하나님의 생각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실행하겠다는 거예요. 결국 나라는 두동강되고 북이스라엘도 망하고 남유다도 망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주민들을 몰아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괴로움들이 있는 줄 아세요? 여호수아 11장 21절 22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 11장 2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않았다 그랬어요. 그런데 가사, 가드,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여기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은요, 블레셋 땅의 5대 도시들 가운데 한 곳이에요. 가사, 가드, 에글론, 아스돗, 아스글론, 이런 지역이 블레셋의 5대 도시의 하나인데, 여기 가사와 가드와 여기 보면 아스돗에만 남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해 들어갈 때는요, 가나안 원주민들이 그들 앞에 다 전쟁을 했지만 무릎을 꿇었어요, 결국에는. 그런데 세월이 흘러가면서 사사시대가 지나가면서 블레셋이 점점 강해지면서요, 나중에 사울 왕 때는 이들 때문에 큰 고통을 당해요. 눈에 가시가 되고 허리를 찌르는 것들이 되어서 이들 때문에 이스라엘이 괴롭힘을 당하게 되는 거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군가 하면 가드의 골리앗이에요. 이전 개역성경에는 가사, 가드, 아스돗에 약간만 남았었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개정판에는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렇게 말해요. 약간 남았던 그 사람들 가운데 골리앗 같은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나중에 다윗 시대까지 이 블레셋 때문에 괴롭힘을 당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지 않은 결과들이에요. 그런 괴롭힘을 당하게 될 줄은 몰랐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무리 많은 것들을, 아무리 많은 축복을 약속해 놓으셨다 하더라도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고자 하는 시도와 도전과 무릎이 없으면 절대 하나님의 축복은 내 것이 될 수 없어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만큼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큼 사랑할 수 있게 되고요. 심는 것만큼 거두게 되는 것이고요.
저절로 내 것이 되는 것은 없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이 약속되어 있으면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왜 아라비아의 광야에서의 3년의 세월이 필요했고 자기 고향 다소에서의 10년의 묵상의 삶이 필요했던 것인 줄 압니까? 그 속에서 다윗이라는 이 바울이라는 사람의 신앙과 영성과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과 비전에 불타는 마음과 이런 모든 것들이 그때 다 만들어진 거예요. 그때 다 만들어졌어요. 그러면서 불태우는 거예요. 영혼 구원에, 교회를 세우는 일에 자기의 모든 힘을 다 쏟아붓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데는요, 자족함이 있어야 됩니다. 이 요셉 자손들 여호수아 앞에 나와서 말하는 것 좀 들어보세요. 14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우리 요셉 자손들에게 복을 주심으로 큰 민족이 되었는데, 이들은 하나님께 복받은 지파라는 걸 알긴 알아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큰 민족이 되었다고 말해요. 그런데 당신이 우리에게 나누어준 분깃은 왜 한 지파에 해당되는 겁니까? 이러면서 불만을 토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요셉 자손들이 받은 유업으로 받은 그 땅은요, 다른 지파들이 받은 것보다도 훨씬 넓은 땅이에요. 그런데 자신들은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큰 민족이 되었는데 받은 땅에 비하면 너무, 받은 땅을 보니까 너무 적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와서 지금 불만을 토하고 있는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요셉 자손이 받은 이 기업은요, 다른 지파의 땅보다 훨씬 더 넓었거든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도 몰랐고요, 자족할 줄도 몰랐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자 한다면 언제든지 성도들 마음속에 자족함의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모든 것은 주께로 말미암는 거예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 가운데 빌립보 4장 11절 12절 말씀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 그래서 궁핍하면 궁핍한 가운데도 자족함을 배울 수 있어야 되고요, 가난하면 가난한 가운데서도 자족함을 배울 수 있어야 되고, 부하고 넉넉하면 교만하지 않고 어깨 뻥 들어가지 않고 겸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자족이에요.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새로운 땅이 아니에요. 여호수아가 이들에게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15절 말씀에 보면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다고 하면 삼림에 올라가서 개척해라. 여기 브리스 족속의 땅들과 르바임 족속의 땅들이 있으니까 그들이 산지라 할지라도 올라가서 개척해라. 개척해서 너희 것으로 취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그들에게 철병거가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한다면요, 요셉 자손들은 더 풍요롭고 차지하기도 쉬운 땅을 달라는 거예요. 땀 흘리지 않고 날로 먹겠다는 심보죠. 욕심을 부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런데 이 욕심이 어디서 나와요? 교만에서 나오는 거예요. 큰 민족이 되었기 때문에 당신이 우리에게 큰 땅을 줘야 되는데 실제로는 큰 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족함의 은혜가 없고 감사함이 없으니까 그 교만함 속에서 불평이 나오고 불만이 쏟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들이 말하는 것과 갈렙이 말하는 것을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여호수아 14장 12절 말씀에 갈렙이 뭐라고 말한 줄 아시죠? 헤브론 그 산지는 크고 또 견고하고 그 땅에 살고 있는 아낙 주민들이 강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면 내가 그들을 쫓아낼 수 있다. 이게 갈렙의 신앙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요셉 자손들은 뭐라고 말해요? 그들이 철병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복하기 쉬운 땅을 주십시오. 이런 이야기예요. 이들이 왜 이렇게 약해졌습니까? 여러분, 이들이 왜 이렇게 약해졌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야 되는데 요셉 자손에게서는 전혀 그런 것을 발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교만 하늘을 찌를 듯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큰 민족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에게 땅을 적게 주냐는 거죠. 너희가 개척해라. 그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좀 생각 좀 하고 말하십시오. 이런 이야기죠. 좀 쉽게 정복할 수 있는 땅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이런 얘기예요. 우리에게도 이런 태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주일학교 교사가 되었든 가장 총무가 되었든 좀 말 잘 듣는 주일학교 아이들을 좀 편성을 시켜주세요. 이런다. 자기 옛날에 말 안 듣던 생각도 안 하고.
가원들을 만나게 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주일학교 교사가 되었든 가정총무가 되었든 개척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 사람의 성품이 어떻든 신앙이 어떻든 개척하는 목사가 있는 교회에 서너 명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게 뭐 마음도 그렇고 성품도 그렇고 신앙도 제대로 박혀있지 않은 사람들이 와서 예배를 드리고 교회 등록하고 정착하겠다고 하면, 하나님 좀 좋은 사람들 좀 보내주시지 이럽니까? 와주면 감사한 거지. 와주면 감사한 거예요. 궁시렁 될 수가 어디 있어요. 그냥 감사한 거예요. 그러면서 눈물 쏟으면서 만들어가는 거지. 그런 게 개척이죠. 가장 총무님들, 개척 정신을 가지세요. 개척해라. 목사님 좀 쉬운 사람 좀 주세요. 쉬운 사람인 줄 알고 받았는데 그 사람 훈련시키기 위해서, 가장총무 훈련시키기 위해서 더 센 사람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냥 기쁨으로 받아, 누가 오든지. 그리고 기도하면서 만들어가는 거예요. 안 되면 무릎 꿇고 눈물 쏟고 콧물 쏟으면서 만들어가는 거야. 그 재미로 신앙생활 하는 거지. 그 재미로. 그래서 20년 지나니까 권사들 되잖아요. 그래도 뭔 말인지 모르고 그냥 시간 지나가면 다 만들어져요. 만들어져. 개척하는 거죠. 주일학교 교사들에게도 개척 정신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오늘 여기 17절 18절 말씀에 보면 마지막 18절 부분에는 능히 원수를 쫓아낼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나가야 돼요. 능히 원수를 쫓아낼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누려야 되는데 여전히 우리 속에 죄악의 세력들이 그대로 있는 것을 그대로 남겨두고 더 많은 것을 원한다고 하면 더 괴로움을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것들을, 죄악의 세력들을 이미 내 속에서 둥지를 틀고 자리 잡고 있는 쓴뿌리들을 다 뽑아내야 되는 거죠. 불평과 불만과 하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뽑아내야 되고, 여전히 좋아하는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도 다 뽑아내야 되고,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부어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힘이 생기는 거예요. 힘이 생겨요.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 내 것으로 만들지 않으면 우리는 늘 약한 소리밖에 할 수 없어요. 17절 말씀을 여러분 다시 한번 보세요. 여호수아가 뭐라고 말합니까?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기를 너는 큰 민족이요. 큰 민족이라는 말만 하지 않아요. 너에게는 큰 권능이 있다는 거예요. 큰 민족이 되고 큰 권능이 있다. 그러니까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18절 말씀 개척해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어느 지파 사람이에요? 요셉의 자손이에요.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에요. 지금 나와서 불만을 토하고 있는 요셉 자손이라고요, 여호수아가. 그러니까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에게, 요셉 자손들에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거죠. 당신들 큰 민족이 되었다. 큰 권능도 가지고 있지 않느냐. 올라가서 삼림을 개척해라. 18절 말씀에 그들이 철병거를 가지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쫓아낼 수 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런 신앙 가지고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무리 우리 인생 살면서 쉽게 살고 편하게 사는 사람들 없습니다. 정말 손에 꼽는 몇 사람이 좀 편하게 쉽게 갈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 사람들도 다 내면에 고통이 있고 갈등이 있고 아픔이 있습니다. 쉽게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유, 저 사람 같으면 무슨 걱정이 있겠어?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아내들이? 와서 3일만 살아봐. 이런. 누구에게나 다 힘든 게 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기 마련이에요. 우리는 그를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쫓아내리라 하시는 이 말씀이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내가 붙들고 가야 되는 거죠. 이 요셉 자손들은요, 은혜가 없었어요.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몰랐어요. 그리고 감사할 줄도 몰랐어요. 나중에 사사시대에 들어가면요, 사사시대에 들어가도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은 누군가 하면 에브라임 지파예요. 전쟁 나갈 때 안 부르면 안 불렀다고 불평하고, 이게 참 희한한 부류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몰라요. 감사할 줄도 몰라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삼림이라도 개척해라. 당신들은 권능, 큰 권능도 가지고 있지 않느냐. 개척해라. 내 것이 되리라. 끝까지 내 것이 되리라. 철병거를 가지고 있고 그들이 강하다 해도 너희들이 능히 쫓아낼 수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 모두가 믿음 갖고 움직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나 다 힘들고 누구나 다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있을지라도 어려움도 있고 두려움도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 믿음 갖고 내가 능히 쫓아낼 수 있고 내 안에 있는 죄악도 몰아낼 수 있고 즐기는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도 몰아낼 수 있고 이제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완전히 무장이 되어서 그 어떤 두려움도 그 어떤 어려움도 그 어떤 고통도 있다 할지라도 그 앞에 무릎 꿇거나 포기하지 않고 능히 쫓아낼 수 있다고 하는 그 신앙 가지고 살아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약속하신 줄 아세요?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한다. 다윗에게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세요? 내가 반드시 네게 복을 주겠다 그랬어요. 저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인 줄 알고 아무리 삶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렵다 하더라도 절대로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능히 쫓아낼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다고 하는 그 믿음 가지고 그 확신 가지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인생을 승리로 만들어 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